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를 깨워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약한 몸과 지친 마음을 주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의 손으로 만져주옵소서. 주님, 병으로 상처로 낙심으로 쓰러졌던 제 마음을 이제 믿음으로 일으켜 세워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보다 마음의 절망보다 주의 능력이 더 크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제 입술에는 감사가, 제 걸음에는 믿음이, 제 눈에는 소망이 머물게 하옵소서. 제가 회복의 증거가 되어 다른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일어서서 주의 은혜로 걸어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